안녕하세요. 도민기자단 오시연입니다. 제주도는 그림 같은 풍경과 독특한 문화와 역사적인 유산이 어우러진 곳으로 우리나라 최고의 관광지로 손꼽힙니다. 해마다 수많은 관광객이 찾아오는 제주도는 다양하고 매력적인 향토 음식이 유명합니다. 제주의 향토 음식점은 청정 들녘과 바다에서 나오는 다양한 재료를 이용하여 전통적인 제주 음식을 맛볼 수 있는 곳입니다. 오늘은 제주도가 직접 선정한 향토 음식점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성산일출봉과 가까운 섭지코지 입구에 자리한 해왓은 제주 바다를 담은 음식점입니다. 해왓의 해는 바다를, 왓은 밭을 의미하는 제주어로 이천이십삼 년에는 제주 향토음식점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제주 바다의 갈치조림, 한치물회, 옥돔구이를 맛볼 수 있는 곳입니다. 해왓의 추천 메뉴는 청정 제주 바다에서 온 은빛 통갈치 구이입니다. 요즘 인기 많은 통갈치 구이 해체쇼를 잠시 구경해보세요. 사장님의 정성이 가득한 손길로 직접 깔끔하게 해주시더라고요. 저희는 갈치조림, 모듬물회, 옥돔구이까지 제주 바다를 다 먹고 왔습니다. 제주의 전통적인 갈치조림은 속살이 부드러워서 밥도둑이었어요. 빨간 양념에 간이 맛있게 되어 소스의 비결이 궁금해지기도 했습니다. 상추에 싸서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지 아시나요? 제주 사람들은 예전부터 생선을 상추쌈으로 즐겨 먹었습니다. 밥도둑 같은 맛있는 맛의 비밀은 싱싱한 재료에 있는 것 같습니다. 성산포 수협에서 구매한 생선을 재료로 텃밭에서 직접 키운 신선한 상추와 야채로 음식을 만들어 더욱 특별한 곳입니다. 한치와 전복이 들어간 모든 물에는 신선한 해산물의 맛과 함께 시원하고 깔끔한 국물 맛이 특징입니다. 한치의 부드러우면서도 쫄깃한 질감이 입안 가득 퍼지며 상큼한 초고추장과 조화가 더해져 감칠맛 나는 해산물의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제주 생선의 으뜸인 옥돔은 여러가지 별칭이 있습니다. 제주도민들은 옥돔을 솔라니 또는 생성 바르깨기라고 불렀습니다. 저도 어릴 적에는 생성이란 이름으로 옥돔을 기억합니다.
아주 귀한 생선이라서 명절이나 제사에만 먹을 수 있었습니다.
이제 그 수협하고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직접 그 상추, 뭐 치커리 이런 것들을 재배해서 손님들한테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저는 제주도 <laughs> 토박이입니다. 여행 오신 분들한테는 갈치조림하고 갈치구이를 제일 많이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주도에서만 드실 수 있는 통갈치구이를 제일 추천드립니다. 네, 저희는 늘 그 음식에 대한 저희 소박한 철학이 있습니다. 찾아오시는 분들한테 그 신선한 제주 농수산물만을 이용해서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게끔 저희 최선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제공하고 있으니까 믿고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제주도 현지인이 운영하는 음식점이라서 제주의 토속적인 맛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행 중 음식은 그 지역을 깊이 있게 경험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맛있는 음식은 여행의 기억을 좋은 추억으로 만들어줍니다. 제주 성산의 맛있는 밥집 향토음식점 해왓을 여러분께 추천드립니다.